아침에 일어나 베개를 봤을 때, 샤워 후 배수구를 봤을 때, 거울 앞에서 이마가 조금 더 넓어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들 때, 현대인이라면 한 번쯤 경험해봤을 섬뜩한 순간들이죠. 바로 탈모의 징후를 발견하는 순간입니다. 요즘 탈모는 단순히 머리카락이 빠지는 현상을 넘어서 거의 사회적 재난 수준의 이슈로 취급받고 있습니다. 20대부터 탈모 샴푸를 쓰고 30대가 되면 병원 상담을 받으러 갑니다. 40대가 되면 미뤄왔던 모발 이식을 고려하죠. 탈모 관련 산업은 전 세계적으로 수조 원 규모로 성장했고 SNS에는 탈모인들의 고민 상담과 치료 후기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 탈모가 주는 심리적 압박은 상상 이상이에요. 외모 지상주의가 팽배한 문화 속에서 풍성한 머리카락은 젊음과 활력, 매력의 상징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탈모는 늙음, 무능함, 매력 없음의 신호로 해석되곤 합니다. 실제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많은 탈모인들이 탈모로 인해 자신감이 저하되고 대인관계에 어려움을 겪는다고 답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기꺼이 지갑을 열죠. 한 달에 수십만 원씩 하는 탈모약을 먹고 수백만 원짜리 레이저 치료를 받고 때로는 수천만 원을 들여 모발 이식 수술까지 감행합니다. 심지어 효과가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이나 건강기능식품까지. 머리카락을 수호하기 위한 눈물겨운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탈모 방지를 위한 절박함은 비단 현대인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탈모는 인류가 문명을 이루기 시작한 순간부터 함께해온 오래된 고민이었죠. 우리 조상들 역시 이 문제와 치열하게 싸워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나온 해결책들은 때로는 놀랍고 때로는 기괴하고 때로는 헛웃음이 나올 정도로 황당했습니다. 인류 최초의 탈모 치료 기록은 아주 먼 옛날 기원전 1550년경 고대 이집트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파피루스에 기록된 의학 문서인 에버스 파피루스에는 무려 6가지의 탈모 치료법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인기 있었던 처방은 사자, 하마, 악어, 고양이, 뱀의 지방을 섞어서 두피에 바르는 거였죠. 고대 이집트인들은 이 강력한 동물들의 힘이 머리카락에도 전달될 거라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사자 지방을 구하기 위해 사자를 사냥하고 하마와 악어를 잡아서 그 기름을 짜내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탈모를 극복하려는 고대 이집트인들의 노력은 지금의 우리만큼이나 절실했던 것 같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이집트인들에게 머리카락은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상징이었다는 점이에요. 고대 이집트에서 풍성한 머리카락은 젊음과 생명력의 상징이었고 반대로 대머리는 나이 들고 쇠약해진 것의 표징이었거든요. 그래서 파라오들과 귀족들은 탈모를 감추기 위해 정교한 가발을 사용했습니다.
심지어 가발 제작을 전문으로 하는 직업군이 생겨났죠. 상류층은 인모로 만든 고급 가발을 썼고 서민들은 야자수 섬유나 양모로 만든 인조 가발을 썼어요. 이집트인들에게 가발은 단순히 탈모를 감추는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강한 햇빛을 막아주는 보호장비이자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해 외모를 꾸미는 역할도 했죠. 가장 중요한 것은 가발의 재료나 장식 수준, 모양 등으로 소유자의 사회적 지위나 부를 드러내는 표시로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머리카락은 미의 기준이자 신분과 권위를 나타내는 사회적 언어였던 셈이죠. 고대 그리스와 로마 시대로 접어들면서 탈모는 미신의 영역을 넘어 보다 철학적이고 의학적인 주제로 발전합니다. 그리스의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가 대머리였다는 사실은 유명하죠. 그는 자신의 탈모를 치료하기 위해 여러 실험을 했는데 그중 하나가 비둘기 똥, 양고추냉이, 쐐기풀, 사탕무를 섞어 만든 연고를 두피에 바르는 것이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중 쐐기풀은 최근 연구에서 쐐기풀 추출물이 탈모를 유발하는 호르몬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현대의 일부 탈모 샴푸나 보조제에 쐐기풀 추출물이 사용되고 있죠. 그리스 학자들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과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탈모를 극복하려 했던 것입니다. 또한 히포크라테스는 환관들이 절대 대머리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훗날 남성형 탈모가 남성 호르몬과 관련이 있다는 현대의학의 발견을 2000년이나 앞선 통찰이었죠. 물론 그 시대에는 탈모를 막기 위해 거세를 선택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탈모 치료를 위해 머리카락보다 더 소중한 것을 잃을 수는 없으니까요. 로마 시대에도 탈모는 심각한 고민거리였습니다. 특히 권력과 명예를 중시하던 로마 상류층에게 대머리는 위험의 손상으로 여겨졌죠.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탈모 때문에 엄청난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카이사르의 애인 클레오파트라는 쥐를 간 가루와 말 이빨, 곰 지방 등을 섞어 만든 발모제를 권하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발모제는 효과가 없었고 카이사르는 대머리를 감추기 위해 월계관을 항상 쓰고 다녔다고 합니다. 월계관을 단순한 승리의 상징이 아니라 탈모를 가리기 위한 패션 아이템으로 활용한 것이죠. 중세 유럽 시대는 여러 분야와 마찬가지로 탈모 치료에 있어서도 암흑기였습니다. 이성보다 미신과 신앙이 인간의 삶을 지배하던 시기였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중세 사람들이 탈모 치료를 포기한 건 아니었습니다. 중세 유럽인들은 탈모를 일종의 악마의 저주나 신의 징벌로 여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치료법도 주술적인 색채가 강했죠. 만월이 뜬 밤에 무덤가에서 자란 식물의 즙을 바르거나 성인의 유골가루를 두피에 뿌리는 식이었어요. 과학적 근거는 전혀 없었지만 절박한 사람들에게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았죠.
일단 시도하고 머리카락이 자라기를 기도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중세 유럽에서는 대머리에 대한 사회적 시선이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노화와 쇠퇴의 상징으로 여겨졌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지혜와 경험의 표시로도 받아들여졌죠. 성직자들은 머리 중앙을 둥글게 삭발하고 주변 머리만 남겨두는 톤수라라는 독특한 헤어스타일을 만들었는데 이는 세속적 허영을 버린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니까 탈모를 걱정하는 것 자체가 속세의 집착으로 여겨지기도 했던 겁니다. 르네상스 시대가 되면서 탈모 치료는 조금 더 과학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지금 기준으로 보면 여전히 황당하긴 했지만요. 16세기 의사들은 인체의 건강이 체액의 불균형에서 온다는 이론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탈모 또한 머리 부위의 혈액 흐름이나 정체된 체액에 의한 것이라고 믿었죠. 그래서 당시 유행하던 치료 방법인 사혈을 시도했습니다. 머리카락이 빠지는 걸 막기 위해 머릿속 피를 뺀 것이죠. 지금 생각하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치료 방법이지만 당시에는 이 방법이 정통 의학이었습니다. 17세기 프랑스에서는 탈모 치료를 위한 전문 제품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대부분은 효과가 없었지만요. 그래도 제품이라는 형태로 판매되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현대 탈모 산업의 시초라고 볼 수 있죠. 특히 17세기 이후 프랑스와 영국 상류층에서는 복잡한 가발 문화가 유행했습니다. 왕부터 귀족, 판사, 정치인들까지 모두 거대한 가발을 썼죠. 프랑스 왕인 루이 13세도 대머리 증세를 가리기 위해 가발을 착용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가발은 이집트 시대와 마찬가지로 단순히 탈모를 가리기 위한 용도뿐만 아니라 권력과 지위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19세기에는 더욱 기묘한 치료법들이 등장했습니다. 어떤 의사들은 전기 충격을 두피에 가하면 모발이 자란다고 주장했고, 또 다른 이들은 자외선 치료, 초음파 치료, 진동 치료 등을 시도했죠. 심지어 방사능 물질을 두피에 바르는 치료법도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끔찍한 방법이지만 당시에는 최첨단 과학치료라고 생각했습니다. 20세기 들어서면서 드디어 탈모 치료의 희망의 등불이 밝혀졌습니다. 탄탄한 이성으로 무장된 과학자들은 남성형 탈모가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이는 히포크라테스가 2000년 전에 했던 관찰이 옳았음을 증명하는 것이었죠. 탈모의 원인을 알아낸 과학자들은 흥분했지만 탈모 치료제의 개발은 쉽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위대한 발명품처럼 탈모 치료제 미녹시딜의 발명은 운명처럼 인류에게 다가왔습니다. 1960년대 미국 제약사 업조는 고혈압 치료를 위해 혈관 확장제를 연구하던 중 환자들의 몸에 털이 갑자기 증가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연구자들은 이 현상을 단순한 부작용으로 치부하지 않았습니다. 두피에 미녹시딜을 도포하는 임상실험을 감행한 것이죠. 그 결과 실제로 머리카락이 자라나기 시작했고 1988년 미국 FDA는 미녹시딜을 탈모 치료제로 공식 승인하였습니다. 하지만 미녹시딜만으로 모든 탈모인들이 만족할 만한 효과를 얻을 수는 없었습니다.
탈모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제어할 약품이 필요했습니다. DHT의 제어가 필요했죠. 미국 머크사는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머리카락이 자라는 부작용을 확인했습니다. 머크사는 이를 주목했고 곧바로 탈모 치료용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드디어 1992년 탈모 치료제의 게임 체인저가 된 피나스테리드가 탄생하게 됩니다. 탈모의 원인인 DHT 합성을 막는 완벽한 치료제였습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부작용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성기능 장애였죠. 약을 중단하면 바로 회복되었지만 많은 남성들은 피나스테리드를 복용하기 꺼려했습니다. 탈모보단 남성성을 중요시하는 특성은 고대 그리스 시대나 지금이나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에 의존하기도 합니다. 맥주 효모, 검은깨와 콩, 하수오 같은 것들이 대표적이죠. 과학적 근거는 부족했지만 사람들의 절박함은 언제나 이성을 앞질렀습니다. 지금까지 고대 이집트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인류가 탈모와 벌인 치열한 전쟁의 역사를 살펴봤습니다. 곰의 지방부터 쥐의 재, 방사능 물질까지 인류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시도해왔죠. 그 과정에서 때로는 우스꽝스럽고 심지어 위험스러운 방법들이 등장하곤 했습니다. 사람들이 위험까지 감수하면서 탈모에 투자하는 진짜 이유는 머리카락 그 자체 때문이 아니라 그것이 상징하는 가치 때문일 것입니다. 젊음, 건강, 매력, 자신감, 사회적 인정. 우리가 지키고 싶은 것들이죠. 머리카락은 단순한 세포 덩어리가 아니라 나를 나답게 보이게 하는 정체성의 상징이었던 겁니다. 오늘도 거울 앞에서 이마 넓이를 재보셨나요? 어제보다 이마가 조금 넓어졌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우리가 진짜 지켜야 할 건 머리카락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자신감과 우리의 가치이니까요.